베어야, 베어.
배요.
베어인데 여기 곰인데 종류가 아, 불고 말고 반쪽밖에 없네.
뿔곰.
반쪽밖에 없네.
반곰.
아니, 곰 안에 들어가. 야, 하늘에 떠 있는 거 뭐야?
반해.
아니, 밤에 떠 있는 거.
해. 반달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아빠. 무.
어? 좀비.
무.
어? 좀비.
오케이, 좋아. 나이스.
저기 인천 상륙작전 감행한 사람. 인천에 가면 있어.
맥이지, 맥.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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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
그렇지. 와.
맥, 맥 무슨 장군. 맥. 맥구리, 맥구리. 아니, 맥. 맥구리, 맥구리. 아니, 맥. 맥, 맥질이. 아니.
왕인데 무슨 왕이야?
왕?
원탁의 기사.
원탄의 기사가 누구야?
너무 어렵죠, 너무 어렵죠.
아, 맥아!
아, 왜가?
메가!
왜가?
메가!
내가 아, 네.
메가도!
아, 이거 너무 까먹었다.
야.
다섯 개, 다섯 개.
세 문제보다 낫다.
박찬민, 박미하!
자, 발레를 네, 전공을 하고 있는 박미나야.
전공을 하고 있는
발레 한번 더 보여줘요.
발레 신도, 발레 한번.
아, 대단합니다, 발레.
아,
아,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발레.
그리고 이제 우리 미나 양은 5살이기 때문에 저희가 플러스 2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5개 맞추면 7개가 되고요.
네.
10개 맞추면 12개가 됩니다.
그렇죠. 문제는 10개인데 12문제를 맞추는 기괴한 현상이 벌어집니다. 아빠한테 우리 화이팅해요 한번 얘기해 주세요.
화이팅!
어째 그러니까 화이팅! 자, 시작!
미나가 어디 위에서 자지? 잘 때 어디서 자죠?
이건 또 뭐야?
엄마 아빠 어디서 자?
침대?
아, 침대! 침대! 침대!
너무 빠르다.
침대는 침대를 가리킵니다.
아빠. 치과에서 사는 게 뭐죠?
칫솔! 치약! 치과에서 산다고?
이게?
잘못 갔어, 잘못 갔어.
여기.
반지, 반지?
반지!
날아다니는 건데 나비 말고.
나비 말고.
어? 천사 말고.
나비 말고.
몰라? 윙 하고 날아다녀. 벌 말고. 모르겠어? 모르겠어? 모기 말고. 모르겠어? 통과.
아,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아빠.
이게 뭐야?
우유 어디에다 먹죠?
우유를? <laughs> 우유 우리 다 했었는데 그거 컵.
컵 정답입니다. 정답 쳐드리겠습니다. 원래 정답은 우유였습니다.
미나야, 호랑이 말고. 아우 하는 거. 호랑이 말고.
사자?
그렇죠, 그렇죠.
사자!
잘하고 있어요?
정답이죠. 아, 이건 또 뭐야?
아빠, 이게 뭐지?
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정답!
빨라, 빨라.
빨라요.
여기 동물 뭐가 달려있어? 원숭이? 뭐가 달려있지?
꼬리.
그렇지.
꼬리! 꼬리, 꼬리.
잘하고 있어요.
아, 6개 플러스 2, 8개! 아, 자, 연경은 영훈, 영!
은유라, 오늘 몇 개 맞힐 것 같아요?
100점.
힘있게 해야지. 자, 화이팅!
100.
아빠! 그렇지! 그렇게. 자, 좋았어! 자, 가자!
자, 시작!
자, 은유라, 이렇게, 엄마가 볶음밥에도 이렇게 뿌려주고, 노가 이렇게 은유리 좋아하는 거.
소스.
소스 이렇게 찢어서도
토마토 소스. 치즈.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이렇게.
가위, 가위.
아니야. 내가 좋아하는 거 뭐지?
뒤에 꽃게?
설명 좋아.
꽃게! 꽃게! 오, 꽃게! 아, 입이 고급이에요. 어, 온유라! 진짜 이거다.
가재?
가재 말고, 색종이 뭐로 잘라?
가위?
그렇지, 그렇지.
날아다녀요, 아주.
이렇게 불나면 위영, 위영, 위영 가는 거.
와, 불나면 이영, 이영. 앰뷸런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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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소방차!
이야, 1등 하겠는데요?
오, 오, 은유라. 엄마가 이거 찍어주면은, 어우, 짜! 너무 많이 찍었어. 까만색.
바로 소금!
소금처럼 아주 짜. 물로 돼 있어, 까맣고. 아우, 짜.